내일 만나죠, 내일. 멜론 하나 또 넣어주면 되죠 뭐. 금. 와, 네 개씩 나온다. 어, 그거 찍어가지고. 네 개, 두 개. 크, 좋다. 조심해. 무빙 샷 해야 돼. 넉백이 안 되네. 넉백 반지 사야겠는데요. 그래야 이거 썼으면 싸울 때 편하겠는데. 길이, 길이 안 나. 났고요. 빨간색에서 잘 열리는 것 같아. 또 법사네, 씨. 와, 극딜 들어갔다. 최악은 비 오는데 호감도 떨어져서 결혼 못하는 거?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누가 어저께 그랬는데 비 이십팔 일날 온다고? 근데 뭐 그 비 오는 게 뭐 다들 정해서 오는 건 아닐 것 같고 가을에 왔단 얘기야. 그러니까 내 생각에 한 번의 기회밖에 없을 것 같아. 미리 돈도 준비해놓고. 호감도 안 떨어진다고요? 아, 그래요? 누가 아까 떨어진다 그랬는데? 내내 망상이었어? 진짜 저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일, 이십칠 일 비왔다고요? 와, 그런 거 다 기억하세요? 일기 쓰시나? <laughs> 어? 뭐 게임할 때 그런 거 다 기억하시다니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나 십구 일인데 내일 비 온다고? 어? 그 후반에 좀 비가 몰려서 오나 본데. 탐구생활 저거 쓰시나? <laughs> 나 한 층만 더 내려가면 된다. 어, 게이득. 일단 저장. 저장 대체 왜 띵 소리 안 나? 엘리베이터 있는데. 불안하게. 곡괭이를 업그레이드 했어. 나이스. 셋인데 벌써 팔십육 층까지 옴. 오늘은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한 구십오 층까지만. 안 될라나? 구십오 층? 구십 층까지만 해야 될라나? 운이 좋으면 되는데. 앞에 쭉 훑어봐서 아무것도 없으면 빨리 땅캐. 나이스. 달려. 금 네 개. 야, 금은 남아돈다. 이리듐만 캐면, 캘 수 있으면 장난 아니겠는데? 금 엄청 나와. 무조건 광산 먼저 내려가는 게 이득이네, 초반에. 어, 저 위에서 빌빌댈 필요가 없어. 다른 거 한다고. 팔십 층까지 무조건 내려오는 게 이득이네. 노래는 왜 이러지, 근데? 어딨냐, 사다리?
뭐 아무거나 캐도 금이 나와. 응? 금돌도 아닌데. 허허. 나왔다. 하얀 놈 뭐야? 운이 따라줘야 돼, 제발. 아, 십 데미지나 들어가. 오케이, 열려있고. 자, 잘하면 어, 구십오 층까지 갈 수 있겠어요? 아, 금이 많아. 이건 뭐야? 비켜. 나이스. 다이아몬드. 어! 색깔이 좀 달라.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어? Obsidian Edge. 뭐야? Obsidian 그 신의 광물 아닌가? 삼십삼, 사십오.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이십, 이십삼. 속도 일, 크리티컬 파워. 크, 끝났다. Obsidian Edge. Edge 난다. 엣지 나. 구십 층. 크, 좋다. 데미지 좀 볼까? 사십육씩 들어가는 거야? 크리 터지니까 아까 백삼십 들어간 거고? 개쩌네 데미지. 에너지가 좀 없는데? 한번 하나 먹을까? 음, 피는 많은데 에너지가 없어. 허접들 비켜라. 좋아, 에너지 하나 먹자. 아, 블루베리 먹어. 피는 무조건 많이 채워. 음, 몇 시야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이니까 풀로 채우는 게 낫겠군요. 아, 요리를, 요리를 해야 할까 같다, 아침에. 이거 하나씩 먹는 것도 다 시간이잖아. 물론 일시 정지 되지만 먹는 게 귀찮으니까. 어? 요리를 해야겠어, 아침에. 에너지 많이 차는 걸로다가. 아니면 그거 뭐야, 나무 캐면 만들 수 있는 초코바 같은 거. 영양갱인가요? 움직이다가 맞네, 움직이다가. 데미지는 좋은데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뒤로 오잖아. 구석으로 몰려놔야 돼. 데미지는 엄청납니다. 다 단단한 나무. 저것도 많이 필요한데.
길을 일단 쭉 보시고 사다리가 그냥 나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사다리 있어도 사다리 또 나오던데? 그러니까 그냥 내려가고만 싶으면 그냥 무조건 곡괭이질 하는 게 나은 거 아니? 나쁜 놈 있으면 나쁜 놈 잡고. 어차피 확률이잖아. 사다리 두 개씩도 나오던데 사다리가 다른 데 구석탱이 있다고 하더라도 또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찾는 시간에 차라리 곡괭이질 하는 게 시간상으로 더 이득일 수도 있어. 지금 일단 구십오 층 무조건 가야 되는데 아홉 시 이십 분. 왜 안 나와? 나왔고. 백 층까지 될라나? 빨간색에서 잘 나와. 어, 금 벌써 오십 개야? 금방 모으네. 오십 개면은 금괴 열 개네요. 금이 이제 금곡갱이 뭐, 뭐야 여기 있잖아. 됐다. 일단 저장됐고, 금곡갱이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할 때 좋고, 그 다음에 금괴로 할 수 있는 거 뭐 있죠? 결국엔 이리듐까지 가야 돼. 이리듐이 최종 테크인 것 같은데. 근데 obsidian 엣지 있는 거 보니까 obsidian도 있는 건가? Obsidian이 흑요석인가요? 아 맞다. 보석 제조기에 다이아 넣으면 다이아 계속 나옴? 다이아만 배경 색깔이 다르던데 나올 때. 박물관에 기증하는 거구나. 광물인 동시에. 어, 하나, 보석 제작기. 아 진짜 아쉽다. 거기다 자수정을 넣어가지고 말이야. 열한 시? 잘하면 되겠어? 비켜 이놈들아. 바로 나왔다. 비켜! 시간 없어. 곡괭이로 다시 뽑아서 다시 설치할 때 넣으면 되지 않냐고? 아 그렇게 될라나? 굉장히 이론적으로는 훌륭한 그런 생각입니다. 이 층만 더 내려가면 돼. 이 층만. 시간 널널해. 뭐야 여기 그거 있잖아. 카트. 카트 왜 있죠? 카트 쫓아가봐. 이게 뭐야 버섯은. 이게 뭐야. 오 깜짝이야. 폭탄이잖아. 카트? 아 석탄 나오는구나.
길 나왔어? 어디? 어디 어디? 나 못 봤어. 카트 저 길만 보느라고. 어디 어디? 여기 오는, 오던 길에 있어? 저기 있다. 됐어. 아, 좀 늦더라도 한층 더 먹고 가야겠어. 한 시거든요. 어차피 두 시에 뻔, 뻗으니까 뻗어도 상관없어. 에너지만 채우면 되니까. 한 시간 안에 길을 찾아야 한다. 뭐야 이거 막아놨어 길. 안 나오나? 돌 구십구 개로 뭐 만들라고? 계단? 돌 구십팔 개야 지금. 구십구 개. 계단 어딨어 계단. 어... 이거예요? 오, 이런 게 있구나. 오케이, 감사. 백 층. 어? 앙! 뭐야? 아, 풀 에너지 증가. 먹었고요. You found star drop food maximum 에너지 증가. 어, 피, 피통보다 늘어났다. 집에 갑시다. 산삼 같은 건가봐. 이거 에너지도 저기 피통도 늘어난 건데 레벨 올라가지고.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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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부들부들한 거 무서워. 지렁인가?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뻗으면서 아, 낮에 일어나지, 아침에 일어나지만 피가 반밖에 안 찹니다. 괜찮아? 어, 요리해서 먹으면 돼. 못 채우는 것도 아니고. 내일의 날씨 볼까요? 큰일 났다. 내일도 비 안 온다. 어떻게 가을 내내 비가 한 번도 안 올 수 있음? 그럴 수가 있음? 말도 안 돼. 편지 왔네요. 아, 조자 맡은 녀석들. 아, 됐다고! 아, 그 누구라도 이거 보내줘야 되나? 이 녀석들 상습범이네. 아니, 그럼 에너지를 채워주던가. 내가 이거 뽀개보자. 된다. 뽀개진다. 다시 설치. 누구야? 자주성 하나는 날아가겠지만 다이아를 복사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훈수 오졌다 이거. 착한 훈수. 감사합니다. 다이아가 더 좋은 거 맞나? 일단 박물관에 기증하고 하나는 저기 우리 페니 누님 줘야겠다.
물 주고. 어? 이 녀석 왔네? 야, 이렇게 통통해졌어. 뭘 하다 온 거야 밖에서? 아까 없었는데? 이 녀석 크랜베리 하고, 크랜베리처럼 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 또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담장 짓자고? 담장 지을까? 걸리적거리는 녀석들. 나무, 돌 울타리 이런 거 좀 있었는데? 교미교미하고 갔다고? <laughs> 아니 무슨 개야? <laughs> 그 농촌에서 키우는 개들 가끔 목, 목줄 풀어놓으면 막 이, 삼 일 동안 없어졌다가 막 오고 그러거든요. 어? 그러면 결혼하고 오는 건데. 이 녀석 너 나가도 다른데 공룡 없어 이 녀석아. 나, 나만 키운다고 여기서. <laughs> 어? 나가도 없다고. 이 동네에 농사꾼 나밖에 없고. 아 뭐야 이거. 이거 뭐 물도 안 뿌려주고 캐지지도 않죠? 뭐죠 이거? 리퀘스트? 아 이거 이렇게 깨는 거구나. 낫으로. 낫 어디 갔지? 나 빼놨는데. 칼로 안 되나? 안 되네. 아 이거 나 필요 없어서 빼놨는데. 귀찮게. 뭔데 이거? 아마란스. 아 이거 퀘스트다. 퀘스트 하려고 했잖아. 그쵸? 그 누구죠? 마니 갖다 달랬거든. 다 줬죠 물? 물 오케이? 뭐야? 왜 하나밖에 없어? 이 녀석들이 이거. 야 겨울이니까 잡초 미리 깔아놓자. 어, 뭐야 왜 하나 모자라? 미리 빼놔. 벌써 아홉 시 반인데 버섯 확인하고 아마란스 퀘스트하고 오늘은 광산 좀 늦게 가는 걸로 합시다. 어. 정동석이도 깨버려 그냥. 정동석이도 깨버려. 뭐야 버섯 안 자랐네. 삼 일에 한 번씩인데. 음. 어, 에너지도 어차피 없어서 금괴 무조건 만들고 그 다음에 우유 넣고 필요 없는 것들 버섯 하나 업적이었죠. 그 다음에 어, 굳이 필요 없는 것은 없다. 자, 아마란스 퀘스트 하러 가고 금 넣고 어, 에메랄드, 수핵, 슬라임, 석탄.
그 다음에 공허정수. 본소도 필요 없음요. 본소도 필요 없는데 여기다 넣어놓으면 안 되니까. 아, 맞다. 장비 거기 가면 판다고 그랬죠? 나중에 장비 한 번에 정리하고요. 폭탄, 폭탄은 광산에서 혹시 모르니까 들고 다니고요. 업적을 할 거면 정동석이 깨고, 그럼 오늘 광산을 안 가겠다는 얘기. 어, 붉은 버섯 업적 있었고, 자수정 필요 없고요. 달걀 먹을 거고요. 풀, 풀떼기 두 번, 첫 번째. 풀떼기 첫 번째. 그 다음에 나무 첫 번째. 나무 첫 번째. 세 번째. 어, 정동석이 넣고 아마라스 퀘스트 할 거고, 이거, 이거 필요 없으니까 넣고, 수액 첫 번째. 수액 첫 번째. 석영 두 번째. 각 찾고요. 분별이고요. 석영 넣고요. 구리도 여기다 넣는데 아니야, 구리 두 번째. 구리 두 번째 넣고요. 그 다음에 뭐 계란 먹고 이거 다, 다 먹어 그냥. 계란 후라이. 그리고 낫 필요 없고. 스프링클러 어 이제 슬슬 만들기 시작할까? 어? 겨울에 만들자, 겨울에. 지금 어차피 저거 스프링클러 설치도 못해. 지금 이제 팔 일 남았거든, 가을. 됐어 이제. 스프링클러는 저거 다 이제 가을에 재배하고 그 다음에 겨울에 어 이쁘게 세팅해서 울타리까지 짓는 걸로. 결혼을 못했을 시에. 음, 토요일이네. 여기 많이 만나러 가. 많이 많이 만나고 누님한테는 다이아몬드 나면 그때 선물로 주는 걸로. 말고 아마란스 가지고 왔어요, 누님. 이분은 누님이 아니고 거의 아줌마 수준인데. <laughs> 와, 맞아요. 내가 말하던 아마란스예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소들이 너무 좋아할 거예요. 소의 기쁨 오백 골드. 그럼 이 누님이랑 호감도가 오르기 때문에 선물로 오리 같은 거 줄라나? 겨우 하나밖에 안 올랐네. 어, 그리고 달걀도 드릴게요. 고마워라. 달걀 좋아할 줄 알았어. 콤보로 올려서 소 하나 선물 받으면 어떡하냐? 헛간이 없는데. <laughs> 응? 나라면 저 여자 안 놓친다고? 뭔 소리야. <laughs> 아, 부자긴 해. 사일로에다가 집도 크고 소에다가 무슨 소 한 마리에 삼백오십만 원이잖아. 어? 그 정도 할걸. 근데 송아지 계속 낳지. 오리에다가 뭐 닭에다가 뭐 얼라 많지. 계산 들어가고요. 열한 시 오십 분에 에너지 없는데 광산 갈만한데? 일단은 정동석이 정동석 깨고 광산 가자. 돌리한테 말 한 번씩 걸어주시고 출발. 아, 낫으로 배야 나오나?
스프링클러랑 돌담. 아니야, 다이아몬드 나오면 페니 누나 만나러 가려고. 어차피 호감도 안 떨어진다던데. 여기잖아. 카트가 있는데. 사막 아니거든요. 마을로 칙칙폭폭. 그러면 바로 여기에 도착해요. 그러면 이 아저씨한테, 어 뭐야, 손장님 있네. 정동석이 가공. 여기서 박물관에 기증할 거 나와야 되는데. 저런 거. 별 조각. 아 뭐야, 돌 하나는. 그렇지, 저런 거 나와야 돼. 타이거 아이. 박물관. 별 조각 박물관. 그냥 기증해도 되겠지? 바로 밑에 박물관에 기증해주고, 박물관 육십 개 만들어 하수관 틀어가지고 하수구에도 상인이 있대. 거기서도 이 쿨러를 팔 수 있으니까. 그리고 스프링 쿨러가 아니고 클러드마. 스프링 쿨러. 그쵸? 타이거 아기 업적 같다고? 어, 벌써 넣어버렸는데? 어, 또 나오겠지 뭐. 곡괭이 저기 도끼 안 쓰니까 저거 업그레이드 하자고? 그래, 지금 이럴 때 업그레이드 해놔야 돼. 금 갖고 왔니? 곡괭이 무슨 차례죠? 금곡갱이 만원에 금 몇 개야? 다섯 개? 아, 왜 이렇게 많이 들어? 강철 물뿌리개. 곡괭이 그래도 업그레이드 해놔야 돼. 계속 쓸 거거든. 아, 도, 도끼는 없는데? 철도끼. 곡괭이가 아니고 도깨기는 지금 강산 갈 거라서 필요하고. 강철 도끼야. 강철 도끼. 철 두 개가 필요해요. 집에 가서 철 두 개 가져와서 하죠. 지금 나무 베지 않으니까 이럴 때 해야지 언제 해. 안 그래요? 뭐야, 강산을 와버렸어. 멍청한 녀석. 어? 버스 정류장. 다 금으로 업그레이드 해. 벌써 오후 두 시라고? 물 뿌리기도 같이 하자고? 그래, 뭐 안 할, 안 할 필요는 없으니까 하죠 뭐. 철개 있죠. 철개랑 아까 물 뿌리기도 철개인가? 어, 오케이. 지렁이 어딨어 지렁이? 아비갈 디어 설탕 주스 he find 어 allergic. 설탕 당근 주스 찾고 있다고? 어, 그런 거 말고 이거나 먹어. 수상한 롤. 이딴 걸 주다니 대체 무슨 생각이야? 쟤는 알다가도 모르겠어. 아니 그래도 음식인데 맛있는 건데. 음? <laughs> 아빠가 설탕 당근 주스를 싫어한다고?
어, 도구 업그레이드. 강철 도끼. 이틀 정도. 뭔 금? 방금 금 있었어? 아, 금괴 챙기고 아우지 않고 도끼만 업그레이드 하기로 했잖아. 물뿌개랑. 어, 그래서 금은 필요 없지. 어? 그리고 지금 안 되네. 작업 중이라 다른 것도 안 되고. 어, 한 번에 하나. 지금 곡괭이 필요해. 광산 갈 거라서. 백 층이야. 백이십 층까지라 했나? 자, 오늘은 두 시 사십 분이니까 시, 뭐야? 여기 낚시됨? <laughs> 허, 여기 뭐야? 낚시? 오늘 낚시 날까? 용암 낚시? 아니? 용암에도 쓰레기가 있어? 뭐야? 신문지가 용암에서 살아있다고? 대박인데. 젖은 신문지라 그래. 그냥 신문지는 타버리거든요. 하지만 물에 젖으면 불도 끌 수 있는 강력한 바로 신문지죠. 야, 대박이라며 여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찌가 없어서 그런가? Very good nice한 그거 물고기 잡히는 그 찌를 사갖고 와야겠구만. 아, 그래서 물고기 하나도 없는 건 아니지. 응? 뭐야? 우리 집 앞에 저기 연못이랑 똑같잖아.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나오면 간다. 소각장이라고? 아, 꺼져! 아, 두 시간 날렸네. 아이. 뭐야? 레어다. 아, 여기 보스터 다, 보스 다 잡아야 되네. 전투화 먹었어. 전투 아까 팔던 거 아님? 다 잡아야 돼. 뭐야? 공속이 딸려서 그런가? 휘두르고 있는데 맞아. 에라이 극딜이다. 열렸고. 와, 피 많이 달았어. 이거 먹자. 전투화보다 내가 더 좋은 거 끼고 있을걸요? 화상반지 삼 디펜스 삼 면역력인데 이건 그냥 삼 디펜스라서 개꿀집요.
이거 돈 주고 사면 후회는 절대 없는 게임이야. 정말 이 게임이 취향이 안 맞는 거 아니면은 게임도 해자가 이런 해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멀티도 추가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고 혼자 해도 재밌고. 이렇게 많죠 박쥐가? 잡아야 되겠다. 아, 이 칼이 좀 세긴 한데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버섯이 막 밑에 자라있네. 좋은 버섯도 아닌데 보라버섯인데. 하지만 트오세는 어떻게 됐지? 트오세요? 트오세가 왜 나와 여기서? 트오세는 공짜잖아. 어? 공짜인데 재미없으면 안 하면 되는 거고. 짝짝짝. 가끔 보면 트오세 얘기하시는 분들은 트오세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 사랑하니까 더 언급하는 거 아닐까? 정말 재미없거나 별로면은 아예 관심도 없을 텐데 좋아하는 거 아닐까? 정말 재미없고 자기 본인이 안 할 거면은 아예 언급을 안 하거든. 무관심이거든. 애짐. 창세기 좀 언급 좀 해달라고?